여기 새우 있을 텐데. 나
뭐가? 아이고, 제인이 보러 인사하러 오네?
안녕.
아이고, 됐어?
아! 둘레바퀴 들어갔다.
음, 음,
둘레바퀴에 들어가. 둘레바퀴에 들어가.
재밌어?
응, 귀여워.
음,
다섯 마리야.
음,
샌드스타 여기 너무 귀여워.
<laughs>
음, 귀여워.
음, 음,
안녕. 와, 완전 귀엽다.
음.
응.
그 종이가 진짜 좋은 거야?
응.
잘 그려봐봐. 하트가 진짜 하트 같네. 음. 한번 보자, 얼굴 한번 보자. 이리 봐봐. 얼굴 한번 봐봐. 음, 음. 잘 그려.
응.
음. 어, 제인이가 이거, 어, 그러니까 어저께 일월 이십오일 날, 음, 토요일 날 그린 건데, 어, 설명 좀 해주세요.
골라볼게요. 이거 오늘 그린 거야.
어, 제인이가 이거 일월 이십육일, 오늘 일요일 날 아침에 그린 건데 한번 봐요. 어떻게 얘기해 줘 봐봐요.
이거는 목이에요.
미역, 오,
이거는 그리고 무지개인데 이거 뭐 줄 알아요?
몰라요.
벌이에요, 벌.
벌,
이건 우산, 이건 반짝반짝 하트, 이건 무지개, 이건 그냥 빗방울, 고추잠자리,
어,
오로라 공, 응?
아, 그, 그건 뭐라고?
이거는 오로라 공주의 보석, 이거는 또
음,
인어공주의 보석이고, 이거는 마녀의 보석이에요.
음, 음,
그리고 이건 그냥 자주색이 나오나 그냥 테스트한 거예요.
어,
이거 뭔지 알아요?
몰라요?
해마.
해마, 어, 그 참,
해마. 해마는 좀 연한 색이 많아가지고 제가 이거를 해초처럼 하려고 했는데 보다 보니까 왠지 좀 해마 같아 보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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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해마라고 했어.
아, 그래? 어, 이거 진짜구나.
그리고 그 다음 모르겠죠?
응, 음, 음,
어, 이 보석은 사이사이에 할 거야.
음. 물을 칠해야지, 물. 그, 음.
네, 할 거야. 됐어.
이쁘네, 색깔이.
그치?
응? 괜찮아, 괜찮아. 색깔 이쁘네.
어차피 나 여기 할 건데 뭐.
응. 음.
짠.
아, 이쁘네. 색깔이 이쁘네, 그거는. 음. 그 보석이야? 이야, 보석꽃, 어.
보석꽃. 응.
색깔 이쁘네.
그치.
응.
그 다음은 무슨 색깔 할 거게?
해봐.
음, 무슨 색깔? 내가 만든 색깔. 안 돼.
물을 많이 치.
이렇게 좀 해가지고 점점 연한 색으로 하는 것도 예쁘다.
음. 아, 그렇구나. 어, 그래? 음, 음,
점점 연한 색. 이렇게 그치, 예쁘지?
음,
완전 좀 번개 같지, 번개.
음, 음,
응? 번개면 그거 생각난다.
음,
음, 짠, 예쁘지?
음.
내가 이 두 가지를 섞어가지고 자주색도 만들었다.
오,
이 무지개. 겨울 색깔로 해야 되는데 파란색 물감도 좀 짜줘. 파랑.
알았어.
파랑 물감, 파랑 물감.
짜죠?
응, 짜줘.
응?
파랑 물감.
짠. 여기 가운데는 무슨 색깔로 할 거게?
음, 몰라겠어.
노랑.
어, 거기 좋아?
노란색 물감 좀 짜주라. 여기 빈 공간에.
아니, 거기 있는 걸 해봐.
그래도. 하지만 이거는 색깔이 이거랑 이거랑 섞였어. 제발. 노란색 물감입니다. 오늘은. 어이씨, 왜 이빨로 해?
돌려, 돌려.
날 수 있다.
응, 응.
되지?
할아버지 줄게.
자, 여기 뚜껑을 놓고 노란색 물감을 짜줄게요.
응, 음,
이만큼이면 됐어요.
음,
이제 뚜껑을 닫아줄게요.
음,
이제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
음,
다시 붓을 돌고 노란색 물감을 해줄게요.
음,
음, 여기 가운데 부분에 이 모양대로 색칠을 해줘야 되는데 그걸 제가 처음 해봐, 해가지고
음, 음,
좀 긴장돼요. 그래도 좀 잘하고 있죠?
음, 잘해요. 긴장돼도 잘하는데. 오이, 오, 이쁘네.
이 모양 그대로야. 어? 왠지 그거 같다. 말.
음,
자, 여기 이거는 머리째 장식이에요.
음, 음, 음,
자, 그 다음 또 만들어 볼까요?
음,
꽃반지를 만들려면 이렇게 먼저 동그라미를 해주세요.
음,
자, 이렇게 다시 헹궈주고요.
음.
자, 이제 무슨 색을 좋아하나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색깔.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어, 파란색.
파란색을 좋아한다.
아니, 하늘색.
파랑 한 다음에 하늘색 할게.
음,
파랑 한 다음에 하늘색을 할 거예요.
음,
음, 꽃봉오리처럼 이렇게 하면 점점 돼요.
음, 음, 음,
음, 자, 네, 네, 네.
음, 예쁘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은 제가 원하는 색깔 해볼게요.
음, 예,
이번엔 이렇게 겨울색 하고 그 다음 한다고요.
예,
자, 보라색.
이렇게 좀 해줄게요.
음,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은 제가 원하는 색
음, 음,
핑크색을 원해요. 여기 하트도 있고요.
음, 음, 음,
이걸로 해볼 거예요.
음.
안 되네요. 그냥 주황 색깔로 할게요.
그러니까 진하게 해줄게. 할아버지 줘봐요.
어?
진하게.
어떻게 진하게 했어?
이게, 이거 많이 여러 번 하면 진해져요. 이게 이렇게 여러 번 많이 하면은 녹아가지고 색깔이 녹아서 아주 진하게 되거든. 그 핑크 색깔이 나와요. 핑크가 없을 때는 빨간색하고 흰색을 섞으면은 핑크가 돼요, 안 돼요?
우. 와, 진짜 많다. 이제 그만.
여러 번 하면 여러 번.
와, 진짜네.
됐죠? 음.
그 다음은 제가 주황 색깔로 해볼게요.
예. 예, 아유, 예뻐요.
자, 그 다음
예, 예뻐요. 음.
이제 아는 색깔이 보였죠?
연두 색깔.
그 색 말고 다른 색깔로 해볼게요.
음.
제가 원하는 색.
아, 그래요. 예.
그냥 노란 색깔로 할까요?
음, 진한 노란색.
진한 노란색?
노란색하고 주황색 섞은 색깔.
알았어. 여기 빈 공간에다가 이렇게 걸러내줘서 이렇게 하고 헹궈준 다음에 또 주황 색깔을 하면 돼.
음. 음. 아, 그러면 되구나. 음.
응.
어, 음.
하고 다시 이걸로, 아!
음, 괜찮아.
괜찮지. 괜찮지, 괜찮지. 이걸로 해줄 거야.
음, 음,
해줄 건데 이거 진한 노란색 되네.
음, 음, 그런 색깔 되네. 어, 이쁘네.
진짜 되네.
음, 색깔이 아주, 꽃이 참 이쁘게 보이네.
자, 이렇게 하면 다음에
음. 이거 이름이 뭐예요?
꽃다발로 만들어 줄 거예요.
이건 이름이 뭐예요?
이거요? 무지개꽃.
<gasps> 이야.
딱 봐도 무지개 아니에요? 딱 봐도 무지개잖아.
와. 오늘이 일월 이십육 일.
응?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어, 알았어. 응. 음, 음,
자, 그 다음은 약간 좀
음, 음, 음,
완전 예뻐요.
음, 해봐요.
무지개보다 더 예뻐요.
음,
하얀 꽃 보이, 봤어, 할아버지?
하얀 꽃도 있어.
맞아. 그거보다 더 예쁜 거.
음,
그게 우리나라 꽃 중에 완전 예쁜데 내가 무궁화 꽃을 한번 그려보려고 해.
음. 아, 그래요?
응. 어, 무궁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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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궁화라. 이렇게 빼빼로 같이 해주고 노랑 빼빼로 같이 해준 다음에 그라데이션을 해줄 거야.
음, 음, 어,
이건 물을 안 칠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좀 섞을 수 있어.
음, 음,
진한 핑크, 진한 핑크, 진한 핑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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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한 핑크.
음,
이 정도면 됐겠지?
음,
아, 무궁화. 작게 해줬지?
음,
아, 진한 핑크를 곳곳에 좀 해줘.
음,
좀 잠자리처럼 좀 해주고, 일단 좀 잠자리처럼 해줄게요.
음.
이거 무슨 꽃 같나요?
무궁화? 음,
지금은 좀 벌레꽃 같죠?
음, 벌레같이 보이네. 음.
하지만 곧 달라질 거다.
아, 그래요?
네. 음, 이렇게 좀 해주고. 자, 주황, 주황색을 해줄 거예요.
음,
그 다음 위에 주황을 해줄 거고. 자, 이렇게 해줬죠?
음,
자, 여기 넣어주고, 자, 이걸로 좀 섞어줄게요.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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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렇게 반복해 줄게요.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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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진짜 같진 않죠?
음,
아!
아이, 정말. 아이, 정말. 저도 가끔 실수를 한답니다.
아, 그래요? 음,
이렇게 방금 실수했잖아요.
음,
여기 좀 이렇게 번개처럼 좀 됐죠?
음,
자, 진한 노랑. 진한 노랑을
음.
작은 점, 점, 점 해주면 진짜 같아.
오, 예.
그치? 자, 그 다음 자두 색깔로 뭘 해줄 거예요.
어,
이거 뭐게? 점점이 있어.
그 포도? 자두?
네. 약간 연하지?
음,
이렇게 해주고
음,
해바라기.
음,
그 다음 층.
음,
자, 원래 내가
음,
깜빡하고 자두 색깔로 하지 뭐야 해가지고 이렇게 했어.
음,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 검은색.
음, 음, 음.
내가 원래 검은색은 안 쓰거든.
아,
내가 그런데 오늘은 해바라기를 해야 돼가지고 그냥 쓸게.
음, 음, 음,
됐지?
음,
이 정도면 진짜 같아.
음, 그렇네.
하지만 이거 계속 중심 못 잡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할까 생각인데
음. 근데 다, 그, 또, 어.
되네? 옷에 묻었네.
짠.
그건 해바라기요?
응, 해바라기.
음,
자, 그 다음은 내가 언제 아기 때 테이프 완전 잔뜩잔뜩 붙여놨잖아. 기억나?
어,
이거 이거 그런데 테이프는 상하지도 않아.
음. 이제 어떻게 할 거야? 그걸 가지고, 테이프를 가지고, 이제 어떻게, 그림을 그림, 그림, 그림 그린 거야?
뭐라는 거 같은데 잠깐만.
다, 그림 다 그린 거야, 이제?
아,
어이구, 이런, 이런, 설명해 줘봐, 뭔지, 뭔지.
이거는 보석꽃이고 이건 레인보꽃, 해바라기, 무궁화예요.
응, 응, 응. 아, 알겠어요. 오늘 일월,
이거는 여기 해야 된다고 그냥 알려주는 거고.
아, 아, 알았어요. 일월 이십육일 날, 제인이가 오늘 일요일 저녁인데, 지금 일곱 시거든? 근데 너무 이쁘게 그렸어, 이걸. 할아버지 이걸 또 오늘 어떻게 유튜브에 올리고 싶은데 괜찮아?
응.
알았어요.
올려.
어, 안녕. 예, 말, 한마디 말해, 제인이가. 인사말 해줘, 그러면. 꽃에 대해서 자, 얘기해봐요. 얘기해봐요. 자.
안녕.
안녕. 유튜브 올게요.
네.
유튜브 올릴게요.
응? 응. 됐다.
음.
이거예요.
네, 예, 설명해 주세요.
이건 보석꽃. 이거 보세요.
무궁화. 응.
이거는 해바라기.
예, 예.
이건 이거 두 개가 모르는 꽃. 이거 두 개는 아는 꽃이에요.
음.
이거는 무지개 꽃이에요.
아, 그래요? 정말 색깔 이쁘게 생겼네.
이거 커피 흘린 거랑 똑같이.
어떤 거가?
요거. 요거, 요거.
아, 요거, 어, 저, 저거. 어, 맞아. 색깔이 나오네, 이제. 어.
이게 제가 그냥 물방울로 하려고 했는데 이건 이, 이, 이 가운데 해야 된다고 알려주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래요?
네.
음. 참 재밌는 거.
이거 그라데이션 거고 또 다음 장은 없어가지고 다음에 할게요.
아, 그래요? 음. 네.
안녕.
안녕. 고마워요.